자, 문제 11번부터 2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1번입니다. 다음 중 재고자산 취득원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는 취득 당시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대비용을 다 포함을 합니다. 그러면은 1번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재고자산 취득 시 관련된 운임 등 부대비용은 포함한다. 맞죠? 그 다음 2번 재고자산 취득 시 에누리 매입 환출, 매입 할인은 차감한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물건에 대한 불량이라든지 뭐 하자라든지 그런 이제 뭐 이제 할인이 이런 부분에서는 정상적으로 매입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감한다. 그래서 맞다. 3번 재고자산의 그 보관에 대한 보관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창고에 대한 이런 이제 보관료가 있는데 이 보관료도 이 매입 부대 비용에서 포함시켜야 되냐라는 논란이 좀 많은 문제 중 하나예요. 그래서 11번에 대한 3번은 재고자산에 대한 보관료는 내가 매입은 했지만 단순히 보관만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부대 비용으로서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재고자산을 1년 이상 보관하더라도 비유동 자산으로 분류하진 않는다. 그래서 1년 이상 보관을 하잖아요. 그 1년 이상 묵혀놓은 재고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처분을 해야 되는데 처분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1년 이상 묵혀놨다고 해서 비유동 자산으로 분류를 하는 게 아니고 1년 이상 보유하고 있는 재고라도 이거는 그냥 재고 자산으로 그냥 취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2번입니다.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 다음의 재고자산 평가 방법 중 매출원가가 가장 낮게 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 문제에서는 이제 물가가 이제 상승했을 때 이제 기말재고액하고 당기순이익 그 차이를 물어봐요. 이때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선입, 그 다음에 이동평균법, 그 다음 총평균법, 그 다음에 후이손출법 순으로 이게 이제 물가 상승했을 때 당기순이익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매출원가는 이제 반대로 올라가는 거죠. 매출원가는 이 상황에서 반대로 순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후입, 총평, 이동, 선입 순으로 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물가가 하락하게 되는 경우는 반대로 보시면 돼요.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에 대한 부분에서 당기순이익하고 기말재고액이 가장 큰 순서.
이런 경우에는 후입이 가장 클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물가가 하락했을 경우에는 후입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총평균법, 그 다음에 이동평균법, 그 다음에 선입선출법 순으로 갑니다. 그리고 매출원가는 반대로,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 상황의 당기 순이익 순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선입, 이동평균법, 그 다음에 총평균법, 그 다음에 후익선출법 이 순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원가가 가장 낮게 평가되는 부분은 어디예요? 그렇죠. 후익선출법이 됩니다. 그래서 12번에 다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3번입니다. 자, 다음은 주식회사 JB의 2024년 3월에 상품 매매 관련 기록입니다. 후익선출법으로 상품 거래를 기록할 경우 2024년 3월 기말재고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은 기초 매입 이렇게 돼 있고 16일하고 23일에 출고를 했어요. 자, 400개가 출고됐습니다. 자, 선입선출법은 이제 기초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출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매입을 먼저 한 순부터 출고하는 거예요. 이게 선입선출법이고, 후익선출법은 반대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먼저 이제 주문한 순부터가 아니고 최근에 구입한 분부터 순차적으로 출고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선입선출법을 할 때는 3월 1일하고 3월 9일이 있으면은 3월 1일 거부터 먼저 출고하고 3월 9일 거를 그 다음 거를 이제 출고를 해요. 이게 선입선출법의 특징이고, 후익선출법은 반대로 3월 1일자를 기초로 있고 3월 9일자를 매입을 했으면은 최근에 매입한 걸 먼저 내보내요. 그래서 3월 9일께 먼저 내보내고 그 다음에 3월 9일 걸 다 내보내면은 3월 1일 걸 내보내는 순서를 보시면 돼요. 순서는 이렇다고 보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순서를 잘 몰라서 많이 틀려요. 그래서 최근에 구입한 것부터 먼저 내보내는 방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500개가 존재를 하는데 이 중에 300개를 이제 3월 9일자에 출고시키면은 200개 남고요. 그 다음에 200개 중에 100개만큼 출고하면은 3월 9일자 매입은 400개 출고했으니 100개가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말재고액은 어떻게 되냐면은 3월 1일자에 200개 그대로 있죠. 곱하기 120원 해줍니다. 얼마냐면은 24,000원이 돼요.
그 다음에 3월 9일자에 100개가 남아요. 근데 금액은 150원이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15,000원. 그 다음에 3월 30일자에 매입한 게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팔다가 남은 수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300 곱하기 200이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60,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들을 다 합치면 얼마냐면은 99,000원의 기말 재고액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할 정답 몇 번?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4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JB의 상품과 관련된 2024년 말 자료입니다. 주식회사 JB의 2024년 말 재무상태표상 재고자산 장부금액은 얼마인가입니다. 저가법에 의하여 평가 후 금액으로 반영합니다. 자, 재고자산의 장부금액입니다. 기말재고액입니다. 자, 이 중에서 지금 보면은 장부 수량과 이제 실제 수량이 다릅니다. 그러면은 감모 손실이 발생하게 돼요. 그 다음에 그리고 시가하고 원가를 봤을 때 원가 금액만큼 미달하면은 저가법이 성립이 되는데 이 문제에서는 원가보다 시가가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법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취득원가가 지금보다 시가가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저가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원가보다 낮았을 때 저가법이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차이 수량은 몇 개냐면은 장부상 수량이 300개고 실제 수량이 260개에 대한 차수 몇 개냐면은 40개만큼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기에 200원 하면 얼마예요? 8,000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제 이제 기말 재고액은 얼마냐면은 260개 곱하기 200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52,000원입니다. 이렇게 돼요. 근데 문제에서 재무상태표상 장부금액은 얼마고 저가법에 의하여 평가한 후 금액을 반영한다고 되어 있긴 하지만 이제 이 문제에서 이게 정상감모인지 비정상감모인지에 대한 내용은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얘기 없으면 그냥 비정상감모로 그냥 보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의도를 비정상감모를 해가지고 이거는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를 하죠.
그 다음에 정상감모인 경우에는 매출원가로 그냥 처리합니다. 사실상 이건 의미는 없는 문제이긴 한데 아무 없으면 그냥 비정상감모로 그냥 보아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기말재고액은 얼마냐면은 52,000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5번입니다. 주식회사 JB의 매출액은 800만원이며 연간 매출 총이익률은 30%입니다. 기말 재고 실사 결과 담당자는 재고 자산의 횡령이 발생하였음을 인지합니다. 매출 총이익률법에 의하여 추정한 재고자산 횡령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매출액은 800만원이고요. 연간 매출 총이익률 30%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요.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는 얼마인지 모릅니다. 근데 매출 총이익을 봤을 때, 자, 그래서 이때 매출 총이익률은 얼마인지 모르는데 퍼센테이지는 있어요. 몇 퍼센트라면은 30%. 근데 이때 이거를 봤을 때 매출액은 매출액을 기준으로 봐요. 매출액을 기준으로요. 그 매출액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거를 100%로 기준으로 봐요. 그러면 매출 원가를 몇 프로만큼 빼면 돼요? 30 나오려면은 그렇죠. 70%만큼 빼면 되죠. 이거를 알면은 매출 총이익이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매출 총이익 얼마예요? 800만 원이 100이니까 거기에 30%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해주면 되죠. 얼마예요? 240만 원. 이게 매출 총이익 금액이 돼요. 자, 그러면은 담당자는 재고자산의 횡령이 발생하였음을 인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했을 때 매출 총이익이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아, 매출원가예요. 정상적으로 했을 때 매출원가. 자, 정상적인 매출원가는 당기 순매입에 더해주고 기말재고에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뭐 계산기를 이용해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자, 한번 봅시다. 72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추정했을 때는 720만원의 기말 재고액인데, 근데 매출원가는 이 800만원에서 240만원만큼 빼면은 70%에 해당하는 금액이 나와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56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했을 때 매출원가는 560만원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죠. 720만원 나와야 되는 건데 원래는. 그래서 560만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때 중간에 이제 어딘가에 이제 자재를 빼돌렸거나 횡령을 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금액의 차액만큼 하면은 횡령 금액이 얼마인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말적으로 얼마 횡령했냐? 720만원에서 560만원만큼 빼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160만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정답 몇 번? 2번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6번입니다. 다음 지분증권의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지분증권입니다. 지분증권이라고 하면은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입니다. 이게 이제 지분증권이고요. 근데 지분증권이 아닌 게 하나 있죠. 뭐예요? 그렇죠. 채무증권. 채무증권 어떤 거예요? 그렇죠. 그거. 만기까지 보유 의도가 있는 만기보유증권입니다. 이게 사채에 대한 만기까지 적극적으로 보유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되지 않는 거 몇 번? 그렇죠. 만기보유증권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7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2024년도 2월 9일 투자 목적으로 주식회사 아산의 주식 200주를 주당 27,000원에 취득하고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합니다. 2025년 1월 7일 200주 전체를 2만원에 처분합니다. 여기서 딱 봐도 손실이죠. 자, 아산의 주식의 공정가치는 다음과 같은 경우 아산의 주식과 관련하여 2025년 손익계산서에 반영할 당기손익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이 문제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자, 2024년 2월 9일 27,000원에 투자를 합니다. 자, 그래서 2024년 12월 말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슬슬 열받고 빡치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22,000원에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차익인 5,000원만큼 손실됩니다. 거기 몇 주? 200주죠. 그래서 얼마? 10만원, 10만원이 100만원입니다. 그러면은 100만원이 손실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27,000주에 540만원이니까 그럼 22,000원에 200주 하면 440만원이에요. 그러면은 100만원만큼 손실되는 거죠. 그래서 1월 1일에 장부 금액은 얼마냐면은 440만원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못 버티겠는 거예요. 도저히. 그래서 2만원에 처분을 합니다. 딱 봐도 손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2015년 25년 1월 17일 2만원에 처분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볼 거냐? 매도하는 증권은 전체를 보거든요. 근데 단기매매 증권은 최근에 있는 거 두 개만 보면 돼요. 장부 금액은 얼마냐면은 440만원으로 시작을 하죠. 근데 이때 처분하는 금액은 얼마예요? 2만원에 200점 얼마? 400만원이죠. 그러면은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400만원이고, 그리고 실제 장부 금액은 440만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40만원만큼 손실이 되는 거죠. 뭘로? 처분 손실이 됩니다. 위에 거는 평가 손실이고요. 자, 그러면은 2025년도에 손익계산에서 발생한 당기손익은 얼마예요? 이거는 이 위에 거는 2024년도 거죠. 요 밑에 거는 도저히 못 버텨서 빨리 던져버리고 손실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 거죠. 25년도 걸 물어보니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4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8번입니다. 다음 중 지분증권의 손상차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지분증권의 손상차손입니다. 그러니까 즉 어떤 사유로 인해서, 객관적 사유로 인해서 이제 손상이 발생했다, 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1번입니다. 객관적인 손상 징후가 존재하는 경우 기말의 장부금액과 손상 차손 간의 차익만큼 회계 처리한다. 자, 객관적인 손상 징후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기말의 장부금액과 손상 차손 간의 차익만큼 회계 처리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 2번. 지분증권에 해당하는 손상차손 회계 처리는 자본으로 처리한다. 18번에 대한 2번인 경우에는 약간 좀 애매합니다. 사실 지분증권에 해당하는 손상차손의 회계 처리는 자본으로 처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은 투자자산 손상차손인데, 물론 이제 평가에 해당하는 손익에 대해서는 상계 처리를 하는 건 맞습니다. 상계 처리하는 건 맞지만 이 투자자산 손상차손은 이거는 자본이 아니에요. 그래서 비용으로 처리가 돼요. 그래서 2번에 해당하는 부분이 틀렸습니다. 자본이 아니고 그냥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죠. 그 다음 3번. 매도하는 증권에 손상차손이 발생하는 경우 원가법으로 하는 경우 환입할 수 있다. 이건 맞습니다. 원가법으로 하는 경우에는 환입할 수 있어요. 환입은 가능합니다. 원가법인 경우에만. 그 다음 4번. 손상차손이 회복하는 경우 당초에 장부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 맞습니다. 손상차손의 한도는 그 장부금액 자체를 초과할 수가 없어요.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회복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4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부분에 옳지 않은 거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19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2024년도 4월 1일 투자 목적으로 주식회사 아산의 주식 200주를 5,000원에 취득하고 이를 매도하는 증권으로 분류합니다. 주식회사 아산의 주식 공정가치 정보가 다음과 같은 경우 주식회사 JB는 2025년도 12월 31일 재무상태표에 표시할 매도가능 증권의 평가손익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자, 200주를 5,000원에 취득을 합니다. 매도가능 증권으로 분류합니다. 근데 아산의 주식 공정가치 정보가 다음과 같은 경우 2025년도 재무상태표에 표시할 매도가능 증권의 평가손익입니다. 자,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이제 FM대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절차대로 하는 방식과 아니면은 시작점하고 끝점만 보아서 이 차익만큼 알아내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절차적으로 한다면은 일단은 4월 1일에 이제 투자를 했고요. 12월 31일에 평가를 합니다. 2024년. 그러면은 5,000원이고 4,500원이면은 500원만큼 지금 가격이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200주만큼 하니 10만원만큼의 평가 손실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2024년도하고 2025년도를 평가를 합니다. 2024년도에 해당하는 이 시가 4,500원, 2025년도에 해당하는 부분 6,000원. 이 차익만큼이 얼마냐면은 1,500원이 돼요. 1,500원만큼 가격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이익이 되는 거죠. 이때 이익에 200주를 해주면은 30만원의 평가, 30만원이 되는데, 이때 과거에 10만원만큼 평가 손실이 존재했을 경우 자본은 상계 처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10만원 먼저 상계 처리하고 그 나머지 20만원만큼이 평가 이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요. 그래서 이 차익만큼만 이익인지 손실인지 먼저 파악하고 주식수만큼 곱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해주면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회계관리 1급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간편식으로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제 시작 지점이 이제 어떻게 냐면은 시작 지점이 5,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끝지점이 얼마냐면은 2025년도 12월 31일이 끝지점이죠. 그래서 얼마냐면 6,000원이에요. 이 차이가 얼마예요? 1,000원이에요. 곱하기 200점 얼마예요? 20만원이에요. 자, 이거 봤을 때 내가 투자하는 금액보다 높아요? 적어요? 그렇죠. 투자한 금액만큼 올라갔죠. 1,000원만큼 올라갔죠. 올라갔으면 뭐예요? 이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평가이익이 얼마? 20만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절차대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편안한 방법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1급 문제 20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2024년도 1월 1일 다음과 같은 조건의 사채를 취득하였으며 주식회사 JB는 이 사채를 만기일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이 있습니다. 2024년 이 사채와 관련하여 인식해야 하는 이자 수익 금액은 얼마인가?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시도합니다. 자, 액면금액 500만원이고 시장 이자율은 10%, 유효이자율법이죠. 그래서 10%의 현재가치 0.7513. 그 다음 연금현가는 2.4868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500만원의 10%만큼 이제 해당하는데 500만원의 10%는 이게 0.7513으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3756550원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연금 현가는 어떻게 되냐면은 500만원에 7%만큼 해줘요. 35만원이죠. 그럼 35만원에 대한 이제 미래 연금 가치, 연금 현가를 해줘요. 2.486. 자, 그러면은 이 두 개의 금액을 합치면 얼마냐면은 4626930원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만기보유증권에 해당하는 장부금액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자는 유효이자율법에 의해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부분은 이자 수익은 얼마냐라고 물어보니 일단 액면 이자율은 이제 내가 현금으로 받는 금액 7%가 됩니다. 받는 금액. 그래서 얼마냐면은 500만원에 7%만큼 계산을 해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35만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유효이자율법은 얼마냐면은 유효이자율은 이제 4626 930원에 10%만큼 해줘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462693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4626, 4626, 693이 아니고 462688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유효이자법에 의해서 처리하는 이자 수익 금액이에요. 그러면 회계 처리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대변에 이자 수익 이렇게 처리하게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462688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돈 받는 금액은 액면이자율로 돈 받거든요. 그래서 현금 35만원. 그럼 나머지 금액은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 금액은 만기보유증권으로 해서 나머지 금액은 이 금액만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62688 빼기 35만원. 그래서 얼마냐면은 112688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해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자 수익 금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니 유효이자법에 의한 이자 수익 금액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462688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